너네 부모님 모시고 사니? 50대에는 부모님이 아프기 시작하고 점점 스스로 생활하시기 힘드시기 마련이다. 부모님 두 분 다 건강하시면 좋겠지만 한 분이라도 아프기 시작하시면 부모님의 단독 생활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면서 부양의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한다. 주변을 둘러보면 요양원에 모시면서 가끔 들여다보는 친구들, 작은 집에 두 분이 사시면서 밑반찬이나 해드리고 병원이나 모시고 다니면서 분리된 삶을 사는 친구들, 여러 친구들이 있다. 그런데 극진히 부모님을 직접 모시면서 사는 친구가 있는데 거의 병원 순례가 일상이 돼버리고 어르신 식사 챙기기부터 병수발까지 모든 대소사를 직접 챙긴다. 이제 치매와 섬망 증세 때문에 자신의 기본 생활이 엉망이 된 상황에서도 묵묵히 부모님을 모신다. 짜증난다. 난 그렇게 못할 것 같다. 내 생활이 망가지는 게 싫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저 길고 긴 굴레 속으로 들어갈 자신이 없다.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선택을 할 시간이 조금 천천히 왔으면 한다.